삼촌 이제 말도 잘해가지고 삼촌 가는데 안 반가워? 그러니까 반가워 이렇게 해줬어. 삼촌 사랑해 안 사랑해? 그러니까 이렇게 hug해줬어.
<laughs>
Relax 된다고.
와, 아 진짜 오랜만에 외출. 여기 parking 비싸지 않을까요?
한 시간에 2불밖에 안. 아, 네.
한 시간에 2불이에요?
음.
좋네요.
티켓? Parking 티켓.
<laughs> 이상한 걸 인증하고 있네요. <laughs> 우리 과장님의 parking 솜씨를 보여드릴게요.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.
네, 앞에다 합니다.
아, 아주 smooth하게 그 누구도 parking 하는 줄도 모르게 parking을 끝냈어요.
아저씨 여기서 부딪혔어. 사람들 이런 감성 좋아할 것 같아.
와인이 많다.
이런 거. 아우, 저 못 타고. 수상 택시 어때요?
수상 택시요?
네.
좋은데요?
수상 택시 타는 거야.
수상 택시를요?
응.
근데 진짜 사람들 다 오랜만에 나와가지고.
응.
뭐 하세요, 과장님?
어?
기분 좋으세요?
더워서 나 혼자 다 껴입고 온 거야.
일단 테라스에서 식사가 가능해 보이는 곳으로 갑니다. 좋아요?
네.
강요. <laughs> 좋아하기 강요.
조기교육.
<laughs> 여기 갈 거예요.
가도 되는 거야? 응, 조심해.
어.
가자, 가자.
아, 진짜 덥게 입었다. 혼자 이렇게 입었어. 혼자 겨울이야. Thank you.
방송사고.
요즘 과장님들은 이렇게 끼부리면서 마셔야 돼요. 어우, 원샷 하시겠어요.
그러니까 나올 때마다 느끼지만 항상 미국은 개소리 했으니까 맥주 마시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 벌주.
밥 먹고 한 바퀴 돌고 그리고 에어컨 새로 차 가자. 차 타자.
좋은 생각. 들어오니까 너무 쾌적해. 바본가? <laughs> 자연스럽게 맥주 마시는 척하고 있어. 결국 투고해서 집에 가서 먹기.
<laughs>
아니, 차 안에서 먹기.
더워요, 여러분.
친구 맞나?
자기 근데 샌드위치 시켰니?
어, new episode 뭐야 이거?
아니야, 그건 그냥 new episode라고 맨날 그래. 아니.
넷플릭스도 이제 볼 게 없는데?
왜? 슬프네. 이런 샌드위치를 기대한 거 맞아?
응.
아.
까먹었어 왜 그런지는.
뭐?
Po' boy.
Po' boy?
응.
왜지?
해산물 이렇게 들어간 po' boy.
이런 거를 po' boy라고 한대요.
미국 사람들 이렇게 감자칩 넣어서 이렇게 먹는 거야. 감자칩. 감자칩 넣어가지고 이렇게 넣어서.
맛있어?
음.
그 맛 없게 생겼는데 맛있나 보네.
맛있어. 음.
다행이네.